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급속도로 변해가는 대한민국의 성장은 지하자원이 없는 무해서유를 창조한 기업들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GNP가 일본을 앞서가고 있습니다. 국민들의 정치도 급속도로 성장하였습니다. 하지만 정치인은 밑빠진 독에 깨진 유리 아래 갈 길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 소득 없는 두 진영 간의 싸움에 경기는 침체되고 국민은 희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정치의 후진은 시스템의 부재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하루속히 4년 연임제를 관철시켜 정치 선진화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. 이 제도야말로 국민이 원하는 작은 희망이며 대권 후보에게 표를 줄 수 있는 동아줄이기도 하죠. 콜롬보가 신대륙을 발견하는 꿈의 현실을 이루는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비전이기도 합니다. 과거 박정희, 김대중 씨는 국민에게 희망을 줬습니다. 꿈을 줬습니다. 신나는 정치를 실현하였습니다. 그들은 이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웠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꿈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현 탄핵 정국의 현실을 다음 총선에서 국민들이 냉혹한 심판이 따를 것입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대한민국의 정치는 후진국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방관한다면 기업들은 투자를 위축되고 동남아로 진출하며 우크라이나처럼 국회의사당 난투극이 벌어진다면 외세의 침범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. 중국, 러시아, 북한 사방의 적으로 둘러싸여 있는 한반도의 정세를 감안하며 국방력을 튼튼히 하여 정치인들의 품질을 고품질로 우리 국민 스스로가 성장시켜야 하며 중, 노, 북 그들과는 우호정책, 긴장정책을 함께 심도 있게 추진해야 합니다. 때마침 트럼프의 관세 철퇴에 맞서 동남아로 눈을 돌려 그 넓은 대륙을 우리 기업들의 수출을 추진해야 합니다. 전자, 철강, 의료, 방산, IT, K-팝, 식품, 자동차, 원전. 후진국은 우리에게 신대륙입니다. 그들은 우리를 원하고 우린 그들을 선진국으로 끌어올려야 합니다. 자, 가자. 힘찬 대한민국을 초강대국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